좋아, 제2회 제2차 원신 30만원 뿌리기 대회 시작합니다.
진짜요?
이번 금액 협찬은 원신 유튜버 발그룩님께서 협찬해 주셨습니다.
네, 출처는 있었습니다.
<laughs> 씨발. <laughs> 지랄.
아, 나 근데 웅님 저 전설 임무 다 밀어줬어요? 폰타인?
전설임무요?
그 폰타인 임무 싹 다 밀어준다.
아, 그거에 대해서는 일단 발구름 가문에 대해서 알아야 돼.
<laughs> 뭔 알아야 되는데 내가.
그다음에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종목은 뭐죠?
첫 번째 종목, 발그룩을 죽여라.
네. 아, 알겠습니다. 지금 제 월드로 오십시오.
자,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발그룩 월드 털이야기입니다.
와, 정말 재밌겠다.
그 심의에 안 걸려요? <laughs> 그 심의에 안 걸려요, 그거? <laughs> 그거 발글 게임 검열단에서 그거 검열 먹을 텐데.
아니 이게 뭐 심의에 걸려.
<laughs> 밝은 게임단. <laughs>
밝은 게임이다 씨발.
첫 번째 종목이 뭐라 그랬죠?
발그룩 월드 서리터인데요. 이제 눈에 보이는 모든 걸 쓸어먹으면 되겠습니다. 무슨 무기?
차라리 절 죽이십시오.
이거 배추. 와우, 이렇게 서리라는 거구나.
와우.
뭐라?
와, 미쳤다 이거. 나이다.
왜 난 아날로 서버에서 서리를 한 적이 없는데 왜 내가 당하고 있음?
와우.
야! <laughs>
<laughs> 나 그거 필요해. 그거 필요해.
돈?
그 일문 열매. <laughs>
이거 왜 필요한데? 먹으려고?
나 버섯 필요해.
아, 버섯은 가져가.
나 반딧불도 필요해.
아, 안돼. 그거 랜턴 만들어야 돼.
나 수정나비 필요해.
그거 랜턴 만들어야 돼.
<laughs>
나 달콤달콤 필요해.
안돼. 아, 그건 괜찮아.
나 발그룹 필요해.
아, 그거 저작권 있어.
<laughs> 이거 뭐야? 나 풍채국화 필요해.
태국가? 아, 먹어, 먹어, 먹어.
바람수정나비 필요해.
안 돼, 그거 내 건데.
아, 그건 안 돼.
그거 내 건데.
<laughs>
아니, 님들아.
내 건데. 네.
이거 거기 있어요, 님들아. 몬드성 간 사람들이.
바람수정나비, 바람수정나비, 바람수정나비. 아, 맛있다.
어라, 이거 왜 이게 <laughs> 열매가 없지? 버그가.
<laughs> 야, 요즘 몬드 땅이 좀 가뭄이 들었나봐.
아, 이거 대흉.
대융.
<laughs> 대흉.
<laughs> 흉치.
<laughs> 뭐야, 여기 포도 열렸네? 예전에 이거 포도 안 열렸잖아, 여기.
뭔 소리야? 모든 곳이 다 보라색이었는데?
어? 여기 포도가 이렇게 탐스럽게, 왜 탐스럽고 맛있는 포도가 열려 있었다고?
신성한 포도 열려 있었어.
아니야, 나 저거, 뭐냐, 저거 반다쿠오무 관짝.
어?
아니, 관짝이란다. 아니, 이거, 아니야, 드래곤 스파인에서
아, 다이루크, 다이루크, 다이루크.
어?
때는 이게 포도가 안 열려 있었어.
<laughs> 아니, 드래곤스파인이 뭐라고? 반당콤에 뭐? 자, 오늘은 저 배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. 배추가 민트 앞에 서 있네요. 과연 저걸 먹으려는 걸까요? 민트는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.
저건 알배추인가요? 양배추인가요? 사진 기자님.
이럴 수가, 배추가 민트를 먹어버렸어요.
오, 저걸 우린 염장이라 하지.
녀석이 도망가고 있어요. <gasps> 공격을 피했어요. 어떻게 피하고 있는 거죠?
배추가 근육질의 추추폭도와 싸움을 시작했어요.
생명은 끝나기 마련이지.
1레벨 맞지?
맞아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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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저 왜 저기 앉아있음?
<laughs> 얘 왜 앉아있음?
도와줘요, 스바로그씨. <laughs>
도와줘요, 씨발놈의 씨. <laughs>
도와줘요, 스바로그씨. 한번 때려볼까?
그럼 화나지 않을까? 우리도 누군가 내 뺨을 치면 존나 빡치잖아.
하지만 우리 스바로그씨인걸.
바람을 타고.
아, 씨발. <laughs> 역시 스바로그씨는 착해.
아,
우리를 공격하지 않아. 예?
씨 빨리.
아!
스바로그씨 진정해. <laughs> 스바로그씨 진정해.
우와, 빨개졌어 사람이.
부주의.
오, 우리 스바로그씨 다시 돌아간다. 아니야?
어메?
아, 난가? 퍽!
감독님 저희 NG 컷 낼까요? 이거 NG 할까요 이거?
<laughs> 어, 씨발, 어, 씨발, 어, 씨발, 어, 씨발, 어, 씨발, 어, 씨발, 씨발. 아!
어, 부바? 오, 수류탄 던진다.
스바루그 도와준다.
오, 스바로그 존나 뛰어간다.
절로 존나 뛰어간다.
오!
아니 자꾸 자꾸 왜 전투가 뜨나 했더니 나 내 쪽으로 달려오는 거였네.
한 번 원하는 영원한 원한. 어? 왜 나야?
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아! 아!
요, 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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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